초신성 대격돌.
자, 가보자. 첫판.
어? 귀여워.
한 대만. 트페도 풀 뺐지. 나이스다 너무. 너 설마 집 갔냐? 응, 집 못 가죠. 개꿀. <laughs> 오잉? 그 피로? 응, 난 씨에스 안 먹을 거야. 넌 경험치 먹지 마. <laughs> 난 씨에스 안 먹어도 돼. 오오오 오오오
별빛 반사!
어, 아, 씨바! 이게 안 맞네. 까비 맞았으면 킬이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얘 노플인데 와주지 않을까? 우리 정글이? 그런 건 없나? 진짜 없나? 그부인데 와줄 거라고 생각하나요? 모르지. 착한 그부일 수도 있잖아. 아, 연막 한번 뿌리고 가봐. 얘 노플인데. 그럴 생각 없어? 존나 없구나. 기대한 내가 잘못이다.
나
이제 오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제 오냐? 그래, 오긴 왔네. 그, 좀 더 일찍 왔으면 나도 기분 좋았을 텐데. <clears throat> 다 맞았대요. 생각보다 진짜 잘하시네요. 날 대체 뭐로 본 거임 진짜? 니마. 저기요.
네 우상에게 인사해.
음.
전장의
달라.
어? 야 씨발 저게 안 죽. 아 평타 칠걸 씨발.
뭘
아니 나 평타 안 쳐도 죽을 줄 알았지. 궁딜로 죽을 줄 알았지 나는.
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면 안 돼.
오잉? 이렇게 맛있는 게?
쌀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입안으로 굴러 들어와 버린다?
누가 보면 이렇게 예쁜 걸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눈 안 먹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잉? 야, 나, 나, 야, 눈, 어? 몰라. 아니, 씨발. 야, 눈을 아무도 안 먹었구나. 야, 몰랐다. 당황스럽네, 이거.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였다. 아, 씨발. 야, 이거 먹게 해주면 안 될까? 에이씨. 아, 똑같은 특별 씨발. 왜 궁 쓰고 요. 내가 블루 먹는 거 다 보여버렸잖아. 아, 존나 열심히 쳤는데. 야, 아리로 블루피 저렇게 깎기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한 땀 한 땀 존나 열심히 쳐낸다니까 저거.
너 좀 귀여운데? 아깝다. 대가가 있지.
야, 니네 집 나간다, 야. 내 집 안 막냐?
네 우상에게 인사해.
오, 집 다 부서진다, 야. 어이구야. 야, 끌어봐. 너 궁 없어? 뭐 없냐, 너? 뭐 안 돼? 아, 쓸모없는 고철 덩어리 새끼.
누구도 날 통제할 수 없어.
너무했다고? 아니, 아니, 여기 미니언 말이야. 이 고철 덩어리 새끼들. 쓸모가 없어. 그죠? <laughs>
도저히
어? 내가 텔 있어서 그냥 밀면 될 듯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복수하지.
에, 집 다 나간대요. <laughs>
소환사분의 게임을
아, <laughs> 나에게 한 표. 아, 웃겨. 왜 기분이 좋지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? 왜 이렇게 좋지?
세상을 구하러 출발!
꿀열매. 점화 왜 걸었어? 아, 점화를 왜 걸어? 아니.
저건 어때요?